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생님과 파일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우선 이 철제 막대를 보세요. 자, 이걸 왼쪽부터 한번 구부리고 또 오른쪽을 한번 구부려서 이렇게 디귿자로 만들어 줍니다. 여러분들이 만든 이 철제를 파일을 뒤집어서 이쪽 부분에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구멍에 하나씩 넣어서 끼워주세요. 자, 이렇게 다시 돌리면 이렇게 철제가 튀어나와 있죠? 이 막철을 이거 덮개로 덮어줄 거예요. 자, 이 구멍 일 번, 이 번에 이 철제를 끼워주세요. 한쪽, 그 다음에 두 쪽. 꾹꾹꾹 눌러준 다음에 막철을 왼쪽으로 구부려서 파일에 붙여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른쪽 철제를 꾹꾹꾹 눌러 구부려줍니다. 자, 이렇게 파일 조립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공부하고 배웠던 종이를 이렇게 파일에 넣어서 한번 보관해 보도록 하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